인생 별거 있습니까? 여러분들? 예? 나보고 뭐 야킹 하지 말라, 인터뷰 하지 말라, 개소리 치지 말라, 이 병신 새끼들아. 알아서 해. 족같은 새끼들이, 어? 내가 니가 뭔데 왜 니 말 들어야 돼? 알아서 해라고. 날 죽이든지 말든지 칼로 찔러버려. 살고 싶지 않다 한마디로. 더러운 인생 있잖아. 그냥 이렇게 마무리 질려고. 야, 꼴찌 유튜버 이 병신 같은 새끼 같은 새끼, 니 날 죽이러 오라 이 개뽀대야. 씨발놈이 개족 같은 새끼가 이 얼빠난 새끼 맨날마다 날 까면서 내 너를 뭐 무서워할 줄 알아? 맘대로 해. 더러워서 못해먹겠네. 단번에 어느 새끼 내한테 손 하나 대면 바로 경찰서에 신고야. 야, 니, 니 주소 보내라. 내 너 찾으러 갈게. 어? 내 니 찾으러 갈게, 이 개새끼야. 병신 같은 새끼, 씨배 그 티가 없네.